혹시 소매 없는 옷을 입을 때 겨드랑이가 불룩 튀어나와 신경 쓰인 적 있으신가요? 멍울이 잡히신 적은요? 실제로 피지 분비에 문제가 있으면 노폐물, 지방이 쌓여서 이게 멍울로 잡히는 경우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부유방을 의심해 볼 필요도 있어요. 부유방은 과연 무엇이냐? 사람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겨드랑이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슴, 복부, 그리고 사타구니까지 밀크라인, 즉 유선 조직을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점점 뱃속에서 성장하면서 가슴을 제외한 나머지 불필요한 부위들의 유선은 퇴화돼요. 그래서 이렇게 가슴 쪽에만 유선 조직이 남아야 하는데 이때 다른 부위가 퇴화가 덜 되어서 유선 조직이 남게 되는 것, 이를 부유방이라고 해요. 원래 유방과 함께 덤으로 존재한다는 의미죠. 그래서 생리할 때 되면 가슴이 부풀거나 좀 찌릿하고 아픈 느낌이 있는 사람이 겨드랑이 쪽에서도 같은 느낌을 받는다면 부유방일 확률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특히 겨드랑이는 가슴이랑 가장 가깝기 때문에 유선이 미처 퇴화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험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럼 꼭 부유방을 제거해야 하느냐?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브래지어를 착용하거나 딱 붙는 티셔츠, 비키니를 입었을 때 겨드랑이 쪽이 뭔가 매끈하지 못하고 툭 튀어나와 좀 보기가 안 좋고 드레스 라인을 망쳐서 매번 신경 쓰인다면 심미적인 부분에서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지만 만약 월경 전후, 임신 시기에 겨드랑이 쪽 통증이 심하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치료를 하시는 게 맞아요. 또한 부유방에서 기인된 유방암에 대한 논문 보고도 꾸준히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유방암의 위험이나 발생으로부터 자유롭기 위해서라도 치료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.
여러분, 포유동물들 보면은 가슴이 여러 개 있는 동물들 보신 적 있으시죠? 사람은 가슴이 이렇게 양쪽에 한 쌍씩밖에 없지만은 뭐 다른 포유동물들은 가슴이 네 쌍, 다섯 쌍, 뭐 그 가슴 많은 동물들도 많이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사람도 뱃속에서는 밀크라인이라고 하는